안녕하세요. 성취평가제 적용을 위한 결과 분석 마지막 다섯 번째 차시입니다. 이번 편에서는 논술형이 포함된 지필평가 문항 분석 사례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저희는 서해고등학교 이호림,
백옥고등학교 박혜진.
안산강서고등학교 정은식입니다.
그동안 삼 차시와 사 차시에서 지필평가 선택형 백 퍼센트의 성적 결과 분석, 수행평가 백 퍼센트 성적 결과 분석의 사례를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오 차시에는 선택형과 논술형이 혼합된 경우에 성적 결과를 분석해보고자 하는데요. 결과 분석에 앞서 알려드릴 사항이 있으시다고요?
네, 본격적으로 성적 결과를 분석하기 전에 용어 정리부터 하려고 합니다. 경기도에서는 서술형과 논술형을 모두 포함하여 학생들이 자신의 언어로 생각을 서술한 것 모두를 논술형이라고 부릅니다만은 나이스 및 웹앱에서는 서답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에 혼란을 피하고자 용어를 통일하여 이제부터 논술형이라고 하겠습니다.
나이스 및 웹앱에서는 서답형이라 표현하는 것을 논술형으로 부른다는 말씀이시죠?
네.
본격적으로 자료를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어떤 자료를 분석하셨을까요? 자료 분석의 개요를 간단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고삼 대상 사회과 일반 선택 과목인 정치화법 과목의 두 개 학급 칠십팔 명의 지필평가 성적을 분석하였습니다. 백 점 만점에 선택형 팔십 점으로 하고 열일곱 문항을 출제했고요. 논술형은 이십 점으로 하고 총 세 문항을 출제하였습니다. 성취 수준별 고정 분할 점수로 성취도를 평정하였는데요. 그리고 저는 논술형을 실시하였을 때 성적 분석의 결과를 확인하고 싶어서 선택형 백 퍼센트인 경우와 선택형과 논술형을 함께 실시한 경우로 나누어 비교 분석하였습니다.
네, 선생님. 선택형 백 퍼센트인 경우와 선택형과 논술형 혼합인 경우를 비교해 주신다고 하셨는데 백 점 만점에 선택형 팔십 점, 논술형 이십 점으로 출제한 경우 어떻게 선택형 백 퍼센트로 자료를 입력할 수 있을까요?
선택형과 논술형 문항을 선택형 백 퍼센트로만 분석할 때에는 문항정보표와 정오표에서 논술형 부분을 삭제하고 웹앱 프로그램에서 선택형 총점 점수를 조정해 주시면 됩니다. 웹앱 프로그램의 총점 점수를 팔십 점으로 하고 반영 비율을 백 퍼센트로 입력해 주시는 거죠.
네, 그렇게 반영하면 되는군요. 선생님 말씀에 따르면 웹앱 프로그램을 통해 선택형 성적 결과 분석, 논술형 성적 결과 분석 자료를 각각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교사가 확인하고자 하는 성적 분석 결과가 무엇인지에 따라 자료를 취사 선택하여 얻을 수 있다는 말로 들립니다.
이제 자료 분석 결과를 살펴볼 차례가 아닌가 싶은데요. 가장 먼저 어떤 걸 살펴보면 좋을까요?
예, 전체 성취도 분석 결과부터 살펴봐야 되겠죠.
전체 성취도 분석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전체 성취도 분석 결과로 집단의 원점수 분포도를 알 수 있습니다. 선택형만 분석하였을 때는 평균은 백 점 만점에 오십삼 점 이 점, 표준 편차는 이십칠 점 팔입니다. 다음은 선택형과 논술형을 포함하였을 때 전체 성취도 분석의 결과입니다. 선택형과 논술형의 경우 백 점 만점에 평균 사십구 점 팔 점이고 표준 편차는 이십팔 점 일입니다. 전반적으로 평균이 하락했고 표준 편차는 미미한 변화를 보입니다.
네, 그렇군요. 선택형과 논술형의 경우 평균 점수가 하락했는데요. 아마 이 문제풀이식 암기 위주의 공부를 한 친구들이 논술형에는 충분히 대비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라고 볼 수 있고, 자, 여기 보시면 최소 성취 수준 미도달 비율도 증가하였는데요. 이것은 하위 성취자들의 수준에 비해서 논술형의 문항 난도를 높게 설정한 결과라고도 해석할 수 있겠는데요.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잘 모르겠습니다. 평가도구 측면의 문제인지 수업 측면의 문제인지 학생 측면의 문제인지 평가도구와 문항 분석을 통해 차차 파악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이 성적 분석 결과의 목적일 테니까요.
그렇습니다. 성적 결과 분석을 통해서 수업과 평가를 개선시키고자 하는 것이 이 작업의 목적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면 신뢰도를 먼저 확인해 볼까요?
네, 해당 평가 도구의 신뢰도는 선택형 백 퍼센트일 경우에는 영 점 팔칠사, 선택형과 논술형을 포함할 경우 영 점 구일오로 논술형을 포함할 경우 신뢰도가 살짝 올라갑니다. 앞선 일 차 시에서 확인하셨다시피 신뢰도 계수가 영 점 팔, 영 점 구 정도라면 매우 높은 신뢰도를 보인다고 합니다. 저 이를 통해 이번 평가 도구의 신뢰도가 매우 높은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네, 이는 논술형 평가의 높은 변별도로 인해서 나타난 결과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이 평가 도구에서 변별도가 높은 문항들이 많을수록 신뢰도가 증가하는 경향이 자주 나타나는데요. 이 논술형 평가의 경우 상위 수준의 학생일수록 더 높은 점수를 받는 경향이 뚜렷하게 나타나다 보니, 즉 변별도가 높다 보니 논술형 문항이 포함되었을 때는 평가 도구의 신뢰도가 증가하는 결과를 나타난 것이다 라고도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평가 도구를 신뢰할 수 있다는 의미로 받아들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변별도를 한번 알아볼까요?
네, 변별도는 문항 단위로 분석하는데요. 선택형 백 퍼센트인 경우 최저 영 점 삼칠육에서 최고 영 점 칠삼구로 변별도가 영 점 삼이면 변별도가 있는 편이고 영 점 사부터는 변별도가 높다고 할 수 있는데요. 변별도가 높은 것으로 분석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선택형과 논술형 혼합의 경우 변별도는 어떻게 나왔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선택형과 논술형 혼합의 경우도 모두 영 점 삼에서 영 점 칠의 변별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 평가 도구의 신뢰도와 변별도는 양호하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다음으로는 개별 문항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즉, 문항 답지 반응 분포를 통해서 우리가 정답률의 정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선생님께서는 결과를 분석하다 보니 흥미로운 지점을 많이 발견할 수 있었다라고 하셨는데요. 어떤 부분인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문항 답지 반응을 통해 상당히 많은 정보를 파악할 수 있었는데요. 첫 번째로 개별 문항의 예상 정답률과 실제 정답률의 차이를 분석하면서 제가 학생들의 능력을 정확히 판단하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예상 난이도를 쉬움이라고 하면 정답률이 칠십 퍼센트 이상, 그리고 어려움은 삼십 퍼센트 미만 문제라고 볼 수 있는데요. 예상 난이도보다 실제 정답률이 높다면 제 생각보다 학생들이 능력이 뛰어나구나, 제가 학생들의 능력을 과소평가했다고 볼 수 있겠고요. 그 반대라면 제가 학생들의 능력을 높게 평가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료를 분석한 결과 예상 난이도를 쉬움으로 생각하였지만 실제로는 학생들의 정답률이 낮은 문항이 있었습니다. 이는 학생들이 예상보다 문항을 어려워했던, 즉 교사가 문항의 난이도를 과소평가한 사례이며 그 대표적인 문항은 사 번과 칠 번입니다. 그 반대로 예상 난이도를 어려움으로 생각하였지만 실제로는 학생들의 정답률이 높은 문항 또한 있었습니다. 이는 학생들이 예상보다 문항을 쉬워했던, 즉 교사가 문항의 난이도를 과대평가한 사례이며 대표적인 문항은 팔 번, 십삼 번, 십칠 번 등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교사가 문항의 난이도를 과소평가하였던 대표적인 예시 문항을 하나 선정해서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선생님, 어떤 문항을 살펴보면 좋을까요?
네, 사 번 문항을 한번 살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께서는 예상 난이도를 보통이라고 하셨는데요. 실제 이 문항의 정답률은 이십팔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학생들에게는 이 문항이 어려운 문항이었나 봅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사 번 문항을 다룰 때는 저는 학생들이 해당 내용을 충분히 이해했다고 느꼈는데 돌이켜보니 제시문 읽기와 분석에서 어려움이 있었나 봅니다. 개념 자체는 쉽지만 제시문이 길고 복잡해서 가에 들어갈 개념을 잘 생각해내지 못한 것으로 파악됩니다. 또한 문항 답지 반응 분포를 보니 B 수준의 학생들의 경우 이 번을 많이 선택한 것으로 나와 있는데요. 이 번 선지가 오답의 매력도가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실 헌법의 기본 원리 실현 방안은 기본 지식 부분에 해당하는데 B 수준의 학생들이 이 부분을 놓친 것으로 보아 각 기본 원리의 의미와 실현 방안을 연결하는 활동이 부족했나 봅니다. 다음번에 수업을 설계할 때 이 부분을 고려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문항 답지 반응 분포를 통해 학생들에게 매력적인 오답 선지가 어떤 것인지 파악할 수 있네요. 선생님, 혹시 문항의 난이도를 실제보다 과대평가했던 문항은 없었나요?
있었습니다. 문항 팔 번인데요. 선거와 정부 형태를 결합해서 정치적 상황을 예측해보는 개념을 이해하고 적용하는 고차 사고력을 평가하는 문항이었습니다. 수능에서 고난도 문항으로 기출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문항에 담긴 평가 요소를 측정하기 위해 문항 제작 시 모의고사나 평가원 문제에 비해 난도를 낮게 설정하고 문항을 출제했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우리 학생들에게는 어렵지 않을까 하는 판단에 예상 난이도를 어려움으로 설정하였는데요. 생각보다 학생들이 잘 풀어내서 놀랐습니다.
아, 저도 이제 그 부분이 참 놀라웠는데요. 선생님 수업 과정을 좀 찬찬히 우리가 돌아보면 좋은 의미를 예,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업을 진행할 때 이와 유사한 문제를 종종 다루어 주었고 학생들의 이해도를 확인하며 수업을 진행했었습니다. 수능에 꼭 출제되는 고난도 문항이라서요. 그리고 학생들 모두 선거 문제는 고난도로 나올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열심히 공부했을 것으로 추측합니다.
네, 이러한 문항 분석을 통해 학생들의 능력 측정에 대한 실마리를 얻을 수 있군요. 선생님, 문항 분석을 통해 또 얻으신 정보가 있을까요?
네, 이번엔 논술형 성취 수준별 정답률을 통해 특정 성취 수준의 학생들의 학습 정도를 확인할 수 있는 문항 개발의 실마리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아, 자료를 보니까 이 성취 수준별로 정답률이 계단 형태로 나타나고 있네요.
네, 이러한 결과값은 쉬운 문항부터 어려운 문항까지 골고루 출제하여서 각 성취 수준별 학생들의 능력을 측정할 수 있는 문항들이 배치되었기 때문에 얻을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다면 논술형 일 다시 일 문항은 C 수준의 학생들과 D 수준의 학생들을 구분할 수 있는 문항으로 봐도 무방할까요?
네, 맞습니다. C 수준 이상의 학생들까지는 오십 퍼센트 이상의 정답률을 보이고 있는데요. D 수준과 E 수준의 학생들은 오십 퍼센트 미만의 정답률에 해당하는 것으로 보아서 이 문항은 C 수준과 D 수준의 학생들을 구분해낼 수 있는 문항으로 볼 수 있습니다.
네. 성취 수준별 정답률을 살펴보면 각각의 성취 수준을 파악할 수 있는데 향후 성취 수준을 판단할 수 있는 평가 도구 제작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이번에는 선택형과 논술형을 한번 비교해 볼까요?
네, 동일한 성취 기준으로 선택형 십삼 번 문항과 논술형 삼 번 문항을 출제하였는데요. 정답률의 차이가 큽니다. 십삼 번 문항은 대부분 맞췄고 논술형 삼 번 문항은 점수가 지나치게 낮습니다. 이러한 차이가 나타난 이유가 무엇인지 고민이 됩니다.
네, 그러고 보니 이 선택형 십삼 번 문항은 헌법재판소의 역할과 기능에 대한 전반적인 지식을 묻는 문항이고, 논술형 삼 번 문항은 헌법재판의 종류 그리고 청구 요건을 묻고 있습니다. 두 문항 모두 요구되는 사고 수준이 비슷한데 이렇게 정답률의 차이가 큰 이유가 궁금하네요. 논술형 평가의 정답률이 이게 낮은 이유가 이게 무엇일까요?
선생님, 혹시 어, 헌법재판소 관련 수업을 진행하실 때 어떻게 하셨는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기본적으로 강의식 수업을 했고요. 기본 개념을 학습한 다음에 논쟁이 될 만한 헌법재판소의 결정 사례에 대해서 학생들이 자신의 입장을 표현해보는 토론 활동을 실시하였습니다.
그러면 수업과 연계된 이 평가 문항이 어떻게 출제되었나요?
네, 기초 지식을 측정할 만한 헌법재판의 종류와 청구 요건을 잘 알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문항을 출제하였습니다. 기초 지식을 모두 내면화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결과를 봤을 때 그 기초 지식의 내면화가 덜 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를 토대로 앞으로 해당 수업과 평가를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해보는 시간을 갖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네, 맞습니다. 학생들의 사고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먼저 기본 개념을 제대로 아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기초 개념을 제대로 이해했는지 확인하기 위한 활동이나 평가를 실시한 뒤에 핵심 질문이나 실제적 문제를 통해 학생들의 사고력을 키우도록 노력해야겠습니다.
음, 그러시군요. 성적 결과 분석과 이 학생들의 답안을 통해서 학생의 성장을 응원하기 위한 수업과 평가 설계, 그리고 향후 수업 실천에 도움이 될 만한 통찰을 상당히 예, 많이 얻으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선택형과 논술형이 혼합된 지필평가에 대한 성취평가 결과 분석을 살펴보면서 지난 학기 수업과 평가를 성찰해 보았습니다. 선생님, 이번 시간을 통해서 무엇을 얻으셨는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성취평가제 연수에 참여하면서 웹앱 프로그램을 알게 되었고 이번 기회에 처음 사용해 보았는데요. 도구 사용법을 익히는 게 수월하지 않았지만 프로그램을 돌려보니 나름 수업과 평가 운영에 있어서 참고할 만한 자료들을 많이 얻을 수 있어서 굉장히 뜻깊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선택형, 논술형 혼합된 지필평가에 대한 성적 분석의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